자, 그럼 지금부터 제가 여신님을 위한 몇 가지 규칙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무슨
첫 번째, 여신님은 조용한 걸 좋아하십니다. 앞으로 욕설 금지, 구타 금지, 싸움 금지, 큰 소리 치거나 다치는 일은 삼가하도록 합니다.
그대가 보시기에 참 예쁘구나 여기에, 그대가 보시기에 참 기특하다 느끼게.
두 번째, 여신님은 모든 걸 함께 나누길 원하십니다.
여신님 식사는 맨 먼저 챙겨, 나머지 음식은 똑같이 나눠 공항까지 함께 즐겨요. 잘했어. 그대가 보시기에 참 단란하다 느끼게.
이것도 마음에 드네. 똑같이 나누는 거. 이거 우리 북조선 사상이잖아. 어? 아니 이제 보니까 여신님도 우리 공화국 출신인가 봐요. 그쵸?
그 모두에는 우리 다 포함입니다.
우리 다요? 아싸!
세 번째, 여신님은 깨끗한 걸 좋아하십니다.
세수는 반드시 하루에 한 번, 목욕도 다 같이 한 주에 한 번. 새로운 내 모습 뽐내볼게요. 그대가 보시기에 참 깔끔하다 느끼게.
자, 씻어! 너희 씻으라 해서 벗은 거인데 사내 새끼들끼리 뭘 그리 호들갑이야.
여신님이 민망하시답니다.
이렇게까지 나올 거야?
다 여신님 눈 버려.
자, 네 번째, 여신님은 예의범절을 중시하십니다.
인사는 소중히 고개를 숙여, 말투는 공손히 예의를 갖춰 교양이 철철 넘쳐볼게요.
잘했어.
그대가 보시기에 참 훈훈하다 느끼게. 훈훈.
그래, 신우야, 내 다 고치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니?
고장난 거 확인하고 조립하는 데 일주일, 망가진 거 새로 만드는 데 일주일, 연료 구하는 데 일주일, 다시 조립하고 확인하는 데 일주일. 한 달은 걸리겠다.
그래, 진짜 한 달이면 되는 거야?
혹시나 이런 것도 좋아하실까? 혹시나 이런 것도 마음에 드실까? 혹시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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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
나!
그대가 보시기에 참 예쁘구나 여기에, 그대가 보시기에 참 단란하다 깔끔하다 훈훈하다 기특하다 느끼게.